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지금 둔산동에 대한민국에 몇 대 없는 페라리 사삼공 스쿠데리아 차량이 어, 예정 시각인 열 시 삼십 분보다 두 시간 일찍 여덟 시 삼십 분경에 도착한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택시를 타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둔산동 롯데리아 앞에서 내린다고 합니다. 전화를 받았고요. 얼른 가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신탄진을 지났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약 한 십오 분이나 이십 분 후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여기 또 내 식구들 또 이렇게 부르렁 대는 것이 소리 들으니까 내 식구들 와 있구만. 야, 벌써 많이 오고 있어. 미쳤구만. 와, 신난다! <laughs> 아, 지금 대전 번화가에 마땅히 그 캐리어를 내리고 차를 내릴 만한 공간을 지금 미친 듯이 찾고 있습니다. 슈퍼카 일곱 대가 동원돼서 미친 듯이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뭐 어디다가 세워 이걸. 시선은 장난 아니겠지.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 막 엄청나게 돌아다니면서 번화가에 그 차량을 세우고 차량을 내릴 공간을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데 공간이 없어요. 히... 네, 형. 나, 나 지금 에이비씨마트 건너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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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차주야, 차주. 예. 사삼공 스쿠데리아 초 A급 모델을 구매한 차주입니다. 예, 차 아무데나 해주세요. 예. 대전의 자동차 문화 발전을 위해 스쿠데리아를 대전으로 가져온 거지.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데
아니, 아니야. 스페셜카의 지분을 대전으로 갖고 온 거지. 압구정 시골쥐 모터쇼에 출품합니까?
시작해 보는 건가? 출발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뭐야, 이거. 조던 콜라보야? <laughs> 지금 이 킬로미터 정도가 있으면 차량이 들어온다고 하고요. 어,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되게 많이 떨리네요. 대전에, 와, 스쿠데리아 모델이 들어온다고? 와. 일단 도착하기 전까지 간단한 썰을 풀어드리면, 어, 페라리는 페라리 모델이 나오고 그 뒤에 성능을 높이고 카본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덕지덕지 발라서 만든 스페셜 모델들이 출시가 됩니다. 삼육공 모데나 스트라달레, 페라리 사삼공 스쿠데리아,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스페치알레, 페라리 사팔팔 피에스타, 이런 모델들이 카본으로 덕지덕지 칠을 하고 굉장한 고성능 버전으로 스페셜 버전으로 나오는 차량들이죠. 지금 조금 있으면 도착하는 에프 사삼공 차량은 차체 무게가 일 점 이 톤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한 경량화를 시킨 차량입니다.
제가 더 기대가 되네요. 압구정 시골쥐 모터쇼 때 분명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제가 아는 형이 이 차를 저 때문에 구매를 해가지고 대전에 확보를 해놓겠다고 해서 오늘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 대전의 자동차 발전에 큰 이바지를 하시는 분이지. 어. 온다, 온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저 끝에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저게 대전에 들어온다고? 대전에 이 차가 들어온다고? 말씀드리는 순간 박스카가 도착을 했고요. 와, 유리 박스카. 야, 실물 작살이야 진짜. 이게 대전에 들어왔다고? 와, 이 유리 박스카가 진짜 개간지네. 와, 나도 나중에 차 이렇게 갖고 올래. 와, 기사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laughs> 야, 온다고? 미쳤다 진짜. 와, 말도 안 돼. 진짜 감탄밖에 못한다 진짜. 대한민국 몇 대죠? 야, 근데 키, 근데 이 정도 키로수에 이 색상은 하나고, 또 유튜버 또 오가나님이 또 한 대 갖고 있어. 삼 킬로미터대, 삼만 킬로미터대.
무사고 차량은 없어. 이거 하나밖에.
무사고 차량. 와. 내가 이거 보려고 내가 세수도 안 하고 내가 이 밤에 뛰어나왔잖아. 이거 시동 거는 순간 여기 사람들이 작살난다 진짜. 다, 다 기절한다 진짜. 붕 거는 순간 와! 막 이러면서. 대단합니다 진짜. 이 차를 대전에서 볼 줄이야. 제가 에프 사삼공 그냥 모델도 엄청 사고 싶었었거든요. 아, 뭐 페라, 우와! 아이, 그다지. 아, 가변을 안 켰네. 아이, 가변을 안 킨 거 아니야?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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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엑셀 밟는 순간 작살이야. 차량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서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 내가 주인공이 아니야. 오늘은 이 차가 주인공이야. 와, 색깔 봐봐. 대한민국 단 한 컬러. 괜찮아, 괜찮아. 와, 작살난다 진짜. 사장님 시동 끄시고 키 열린 버튼. 예, 오케이, 좋아요. 예. 야, 열린 버튼을 눌러줘. 오케이. 다시 닫힌 버튼을 눌러주고. 됐어, 됐어. 작살나네. 이거는 우리 집 주차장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옆에 전시가 될 차량입니다. 와, 스쿠데리아의 어? 아이덴티티, 스쿠데리아의 자존심. 야, 백미러 봐봐. 라페라리야? 이거 리뷰하겠습니다. 야, 엔진룸 봐봐. 미쳤다 진짜. 와, 사삼공 스쿠데리아. 와, 엔진음 미쳤다 진짜. 잘가! 고마워 컨텐츠. 잘가! 사랑해! 우리 기사님, 이 진짜 멋있는 차량 가지고 차를 탁송해 주시는 기사님이고요. 전화번호는 제가 명함을 밑에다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티 코리아 공삼이 팔이이 팔팔팔구. 제가 광고비 받은 거 아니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영상에 어, 전화번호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내가 산 차량, 차종 불문하고 간지나게 차량을 받고 싶으시면 우리 기사님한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